안녕하세요. 농부의 아침입니다. 오늘은 내일 모레 태풍이 온다 해가 바람도 많이 불고 하늘에 구름도 많이 꼈습니다. 저는 오늘 진동에 5톤차 사다리 달고 간 보내놨는데 오늘 찾으러 갑니다. 그 사장님이 검사하고 마무리됐다 해서 진동 턱장에 사다리 달은 5톤차 찾으러 가고 있습니다. 제가 농기계 싣기 위해서 그 5톤차 얼마 전에 팔고 농기계 싣고 해서 다시 중고를 한 대 사가지고 그 사다리 장착을 하기 위해서 보내놨습니다. 그 다는 금액도 만만치 않습니다. 청주에 가면은 그 480만원 주면 다는데 여기는 진동에는 500만원 달라 그러네요. 그래 막 충주까지 갔다 왔다 하는 경비하고 사람도 피곤하고 해서 막 진동에 며칠 전에 맡겨놓고 왔습니다. 오늘 검사하고 다 됐다 해서 지금 찾으러 가고 있습니다. 예, 지금 창원 터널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진동을 가려면 여기서 창원 2터널을 타고 마창대교를 건너서 그렇게 진동으로 갑니다. 여기 가면 제가 낚시 갈 때 항상 가는, 가덕 갈 때 가는 신항 배후 고속도로를 타는 곳이 먼저 있고, 배청 IC가 먼저 있고, 그 다음 제2 창원터널 있고, 그 다음 창원터널로 가게 되죠.
시속 70km 고도치 카메라 주유 구간입니다.
제가 진동에는 참 사연이 하나 있습니다. 제가 87년도에 운전면허 딸 때 그 당시는 진동 자동차 운전면허 시험장에서 땄습니다. 지금은 뭐 학원이나 이런 데서 김해나 이런 데서 다 지역에서 학원에서 다 시험을 치지만 그 당시에는 진동 면허 시험장 가서 시험을 쳤습니다. 시험 치러 가려면 아침에 새벽밥을 먹고 집에서 시내까지 그 당시에는 읍내까지 버스를 타고 나가가 또 읍내에서 마산까지 마부산이라는 완행버스를 타고 마산에 도착해서 또 마산에서 진동 가는 버스를 갈아타고 진동까지 가서 진동에 내려서 걸었어. 면허시험장에 가서 면허시험을 쳤습니다. 그것도 한 번만에 안 걸리고 필기 한 번 걸리고 실기 떨어지가 두 번만에 걸렸으니까 두 번을 갔다 왔죠. 지금은 세상이 좋아가지고 뭐 면허 뭐 간단하게 요 근처 학원에서 뭐 돈 주고 뭐 학원에서 배우고 그 학원에서 그 자리에서 치니까 뭐 한 번만에 다 걸리고 또 수월하죠. 뭐 배운 데서 배운 차로 하니까. 그 당시는 배운 차도 없고 뭐 촌에서 운전하다가 그냥 가는 거죠. 가가지고 뭐 공부해가지고 필기 걸리고 실기 뭐 어떻게 한다는 건 대충 알고 가는 거죠. 그 당시 학원 다닐 생각도 안 했습니다. 학원비도 좀 비쌌고 그냥 막 촌에서 차 한번 운전해보고 이래 이래 한다는 거 면허 먼저 딴 선배한테 요런 식으로 해라, 뭐 어디 가서 어떻게 해라, 대충 듣고 가서 뭐 시험 치고 그래 했습니다. 그래가 저는 두 번 만에 걸렸죠. 지금 제가 1톤 차를 가지고 갑니다. 가지고 가면 저번에도 그랬는데 5톤 차에 1톤 차를 싣고 올 겁니다. 저번에 갖다 줄 때도 5톤 차에 1톤 차를 실어다가 갖다 줬습니다. 그때는 사다리를, 갖다 줄 때는 사다리를 놓고 실어 올리가 사다리를 올리고 했는데, 지금은 이제 자동 사다리를 달아 놨으니까 뭐 그 사다리를 펴 가지고 바로 올라갔다가 차를 결박하고 다시 돌아올 겁니다. 지금 불모산 터널을 통과하고 있습니다. 예, 창원 요금소를 지나고 있습니다.
약 500m 앞 시속 80km 구간입니다.
천원 내고 통과했습니다.
1,000원이 정상 처리되었습니다. 현재 잔액은
이렇게 길이 좋으니까 뭐 진동이가 어디 가는 것도 참 편합니다.
약 300m 앞 시속 80km 구간입니다.
옛날에는 진동 가려면 마산서 그 반박고개를 넘어 가지고 뭐 이렇게 해가 갔는데, 지금은 이래 와버리면 마창대교 건너면은 바로 뭐 옛날에 진동 검문소 앞으로 바로 나가버리니까 상당히 가까워졌지요.
잠시 후 시속 80km 구간입니다.
옛날 그러면 검문소에 검문도 하고 다 그렇게 했는데, 요즘은 뭐 검문하는 이런 것도 없고, 옛날에는 순경 이거 써가 검문하면 괜히 지은 죄도 없는데 쪼리가지고, 우리말로 쪼리가지고 막 그래 사고 이랬는데, 지금은 뭐 그런 것도 없고 우리나라가 참 많이 살기 좋게 됐습니다. 예, 마창대교 톨게이트를 지나고 있습니다. 지금 통행료가 2,500원이죠. 하이패스 전용차로 통과하고 있습니다.
통행요금 2,500원이 정상 처리되었습니다.
예,
현재 잔액은 27,400원입니다.
지금 마창대교에 진입하고 있습니다.
배터리를 교체하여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이 길 참 잘 내놨죠. 이 길 때문에 뭐 거의 마산 시내로 돌아다녀야 되는데 안 다녀야 되고, 저쪽에 마산 신항도 보이고 합니다. 또 주탑도 보이고요. 이 현수교죠. 주탑은, 현수교는 저 탑에서 줄을 내려서 이 다리발을 잡고 있는 게 유수교죠. 주탑이 두 개 있습니다. 마산항이고 지금 자동차 실으려고 지금 배가 지금 삼성자동차를 여기서 수출하더라고요. 저기 차를 밤에 대나고 저 큰 배 밑에 분홍색 배적에 차를 싣기 위해 대난 정박해놓은 배인데 좀 주차대난 게 보이실랑가 모르겠습니다. 주로 삼성자동차, 르노 삼성차를 수출하더라고요. 창대교를 지금 건너가고 있습니다. 저쪽 진해만, 진해 앞바다 저쪽에 제가 깔치 잡으러 한 번씩 가는데 저쪽에 진해만 쪽입니다. 여기가 기산, 여기가 카페가 유명한 그 데가 있죠. 옛날에 그 자동차 정비창을 개조해가 그 카페인데 카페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그 유명한 커피숍 있죠. 그리고 이쪽에 지금 핫한 동네지 아파트도 짓고 있고, 가포, 그죠. 저기 지금 차량 싣고 있습니다. 저기 지금 차들이 줄지어 들어가고 있네요. 여기 아파트도 짓고 있고 지금 핫한 데입니다. 예, 진동 태봉마을입니다. 여기 태봉병원이 있고, 또 진동 낚시 갈 때, 진동에 저 통영 쪽으로 낚시 가실 때, 고성 쪽으로 가실 때 여기 뭐 기조 낚시라든지 조선 낚시라든지 여기 들려서 뭐 밑밥을 산다든지 아마 그렇게 가시는 분 많을 겁니다. 저도 여기 낚시 갈 때요, 뭐 조선 낚시나 기조 낚시에서 밑밥을 사가거나 뭐 채비를 조금 사가곤 합니다.
야생동물 보호지역입니다.
여기 보면 이제 조선 낚시하고 기조 낚시하고 뭐 이래 있습니다. 여기 뭐 기조 낚시에서 뭐 픽업 해가지고 그 가는 배도 있습니다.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태봉마을을 지나고 여기서 우측으로 내려가면 진동으로 들어가고 직진해버리면 이제 통영 고성 쪽으로 가는데, 여기 터널을 넘어서 우회전에 가 내리면 운전면허 시험장 쪽으로 나오게 되죠. 일단 저는 그쪽으로 가서 공단 안에 있는 진동특장에 차를 찾으러 갑니다. 요즘은 진동 운전면허 시험장이 아니고
잠시 후 시속 80km 구간입니다. 잠시 후 시속 80km 구간입니다.
마산 운전면허 시험장이네요. 여기서 우회전해가 내려보겠습니다. 내리면은 저기 마산 운전면허 시험장이라고 되어 있네요. 이렇게 옛날 기억이 새록합니다. 그때는 여기 뭐 이런 길도 없었고 포장도 안 돼 있었는데 지금은 뭐 포장도 잘 돼 있고 길도 넓고 그렇습니다.
오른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옛날에 올 때는 참 새벽밥 먹고 면허시험 치러 왔는데 지금은 뭐 지역에서 다 칠 수 있으니까 세상이 그만큼 편해지고 살기 좋아진 거죠.
왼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예, 여기서 저는 좌회전하고 저 앞에서 보이는 게 진동 마산 면허 시험장입니다. 요 앞에 보이 지금 요 앞에 흰 건물, 이 정자리 흰 건물 저기 면허 시험장 건물입니다. 여기 바로 신호를 받아 직진해버리면 면허 시험장. 저는 여기서 좌회전 해가지고 공단 쪽으로 들어갈 겁니다. 진동도 많이 발전했습니다. 아파트들도 많고 옛날에 참 시골이었는데 총구석에 있었는데 참 많이 발전했습니다. 저기 진동 마산 면허시험장, 여기 노란 차들이 안에 보이네요. 이 시험장입니다. 예, 이제 다 왔습니다. 앞에 진동특장이라고요 보이네요. 여기 제 차가 아마 사다리가 달려 있을 겁니다. 예, 요 안에 3041 5톤차 여기 제 차입니다. 잘 달아놨네요. 사장님이 제 차 때문에 고생을 많이 했을 겁니다, 아마. 내려보겠습니다. 예, 예, 사다리 잘 달려있네. 동길동 자동 사다리라고 이렇게. 여기 보시면은 막 이렇게 달려고 다 이렇게 해놨어요. 여기 제 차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차도 보입니까?
고생하셨지? 아니, 난 차를 사고 가지고 몰랐어.
차도 보면 내가 이것도 없다 이야기해 주는데 가서 이야기를 해줘.
예.
한쪽이 낮아.
예, 지금 사다리를 펴고 있습니다. 요렇게. 아, 이거 신호 꺼보면 돼.
아니, 번호등이 들어와 있는데.
예, 한번 받아보세요. 받아보세요.
요거 1번입니다.
예, 지금 1톤 차를 실었습니다.
한 2초 동안 응 했어. 이래 해야 말이 이게 유압이 꽉 물고 있거든.
예.
나갈 때는 그냥 나갈 때.
예, 차를 찾아가 나왔습니다. 지금 가지고 다시 김해로 돌아갑니다. 아, 내 차 5톤차 전경. 요게 오늘 다른 그 사다리 요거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름도 없네요. 기름 가다 좀 넣고 빨리 김해 가서 다시 하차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차를 5톤을 끌고 다시 역순으로 김해를 돌아오고 있습니다. 지금 방금 마창대교를 건넜습니다. 대교를 건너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여기 가면은 이제 진해하고 갈라지는 길이 나오죠. 장유 진해 갈라지는 길이 나옵니다. 여기서 저는 직진해 가지고 계속해서 창원 2터널 쪽으로 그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집에까지는 이제 한 20여 분 남짓 30분 채 안 걸리죠. 요즘 길이 좋으니까 뭐 지금 이제 양곡 터널을 진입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양곡 터널 진입하고 나면 이제 진해하고 부산하고 갈라지는 장유 쪽으로 갈라지는 길이 나오게 되죠. 네, 계속해서 집을 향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중고차를 구입해서 그런지 수리가 조금 나왔어. 빠꾸등도 고치고 드럼도 고치고 뭐 브레이크 라이닝도 갈고, 사장님이 그 구조변경 검사 받으러 가가지고 좀 불합격이 많이 나와가지고 두 군데를 수리했다. 수리비가 한 100만원 정도 들었네요. 뭐 큰 차들은 건들면 100만원 나오는 거는 장난이니까요. 제가 전화 온 것만 사장님 수리하세요. 제가 했었거든요. 그래 수리하고 다 하셨다 그러네요. 사장님이 참 친절하고 상냥하게 잘 해주었어요. 다음에 또 이상이 있으면 언제든지 막 연락만 하면 고쳐준다고 하셨으니까 뭐 사다리 저거는 어지간해가 고장은 잘 안 나니까요. 뭐 이거 한번 인연이 되면 뭐 또 다음에 또 인연이 돼서 또 다른 거도 할 수 있는 거고, 제가 뭐 개인적으로 이런 사다리를 지금 4대째 달고 있습니다. 4대째. 3.5톤 있을 때, 5톤 있을 때, 또 5톤 있을 때, 지금 또 5톤에 달았습니다. 그때는 뭐 충주까지 갔었는데 여기서 달고 가깝고 간단하게 좋네요.
예, 불모산 터널을 이제 통과하고 있어요. 이제 여기서는 이제 몇 분 안 남았죠. 여기서 내려가서 골든 루트를 타고 가서 제 창고 쪽으로 이제 이동할 겁니다. 이쪽으로 오면 차는 많이 안, 1터널보다 2터널, 그리고 불모산 터널은 차가 많이 안 밀리니까 소통이 원활합니다. 지금 퇴근 시간 다 돼가고 이 시간쯤 되면은 1터널은 아마 상당히 많이 밀릴 겁니다. 정체가 심할 겁니다. 요 뒤쪽으로 오니까 뭐 차는 조금, 차량은 좀 많긴 많은데 그래도 뭐 1터널보다는 통과하기가 상당히 수월습니다. 앞에 뭐 저 큰 차가 한 대 가니까, 저도 큰 차지만 저보다 더 큰 차가 한 대 가니까 지금 속도가 조금 늦습니다. 뭐 천천히 따라가지. 뭐 오늘은 뭐 바쁜 일도 없고 하니까 천천히 따라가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드디어 창고에 도착했습니다. 발을 풀고 차를 대가지고 1톤 차를 한번 내려 보겠습니다. 시간이 많이 걸리진 않았지만 지루하게 했습니다. 사이드를 당기고 내려서 차를 한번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1톤 차를 이렇게 싣고 왔습니다. 네. 앞으로 조금 당겨 왔네요. 차가. 네, 바뀌긴 않았지만 일단 발을 풀고, 예, 발을 풀고 사다리를 내리고 차를 한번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동 사다리 자동적으로 내려왔습니다. 내리고 1톤 차를 한번 내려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차가 내려가고 있습니다. 앞에 쑥 들려버렸죠. 예, 차가 내려왔습니다. 아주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저게 있음으로써 상당히 편합니다. 일단 차를 대놓고 다시 사다리를 한번 닫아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제 사다리를 펴었으니까 닫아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진동 적장, 특장, 홍길동 자동 사다리 이래 가지고 그렇게 이름이 되어 있는 이 고리를 풀고 사다리를 다시 한번 닫아 보겠습니다. 리모컨 on 하고 1번, 예, 문 접히죠. 닫히고 있습니다. 예, 닫아 보겠습니다. 예, 아주 좋습니다. 그 전에 것도 좋았는데 이것도 좋습니다. 고리를 걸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양쪽 고리를 다 걸고, 예, 오늘은 그 5톤차 자동 사다리 달고 온 거 달고 가져오는 동영상을 한번 촬영했습니다. 이상 농부의 아침이었습니다.